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어, 대한민국의 도로 위, 특히 이 물류산업의 동맥에서 벌어지고 있는 잘 보이지 않는 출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에요. 화물차 사고로 인해서 발생한 경제적 손실액이 무려 연간 십이조 칠천억 원에 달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네, 십이조 칠천억 원. 이게 뭐 어느 정도 규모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단순 계산으로도 우리나라의 일 년 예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뭐 새로운 고속도로 몇 개는 그냥 지을 수 있는 그런 비용이죠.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숫자가 그 단순히 보험금 지급액 같은 직접적인 비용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맞아요. 자료를 이렇게 보니까 사고 처리 비용은 물론이고요. 사고 때문에 생기는 그 물류 지연, 또 그로 인한 생산 차질, 화물 자체의 손실, 또 다치신 분들 치료비, 그리고 사고 수습에 들어가는 여러 사회적 자원까지 정말 광범위한 손실을 다 합친 금액이더라고요. 오늘은 경찰청, 또 한국도로공사 같은 곳에서 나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 문제의 실제 규모, 또 원인이 뭔지, 그리고 현재 어떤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남의 일이 아니라 결국 우리가 사는 물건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니까요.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 물류업계 종사자분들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경제와 사회 전체의 안전, 또 효율성과 직결된 사안이라고 봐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복잡한 연결고리를 한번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문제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통계부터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십이조 칠천억 원이라는 총 손실액도 엄청나지만 사고 자체의 통계는 좀 어떤가요?
네, 그 이천이십삼 년 경찰청 통계를 보면 그림이 좀 더 명확해지는데요. 음, 국내 등록된 전체 자동차 중에서 화물차가 차지하는 비율이 약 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요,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이천오백오십일 명이었는데 이 중에서 화물차와 관련된 사고로 돌아가신 분의 비율은 무려 이십사 점 삼 퍼센트에 달해요.
아, 그러니까 십오 점 오 퍼센트의 차량이 전체 사망사고의 이십사 점 삼 퍼센트를 유발한다. 이건 뭐 화물차 사고가 한번 나면 그 결과가 훨씬 치명적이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정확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상황을 보면 이 문제가 더 두드러지는데요. 한국도로공사가 분석한 자료를 보면요. 전체 고속도로 사고 건수 중에서 사업용 화물차가 관련된 사고는 한 십 점 칠 퍼센트 정도예요. 하지만 사망 사고만 딱 놓고 보면 그 비율이 삼십일 점 일 퍼센트까지 확 올라갑니다.
삼십일 점 일 퍼센트요. 와,
네, 고속도로에서 사고로 돌아가시는 분 세 명 중 거의 한 명 가까이가 화물차 관련 사고 때문이라는 뜻이죠. 그만큼 고속주행 환경에서 화물차 사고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사고들이 물류산업 전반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지 좀 궁금한데요.
자료에서 여러 영향을 언급하고 있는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영향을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방금 이야기 나눈 통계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직접적인 경제 손실입니다. 일단 사고가 나면 차량 수리비가 들겠죠. 그리고 운전자 본인이나 아니면 상대방 운전자, 또 동승자의 의료비도 발생하고요. 무엇보다 운송 중이던 화물 자체의 손실이 큽니다. 이게 만약에 뭐 반도체 장비 같은 아주 고가 화물이거나 혹은 화학물질 같은 위험물이었다면 피해액은 뭐 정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커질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예전에 있었던 그 화학물질 운반 트럭 사고 같은 경우에요. 피해액도 피해액이지만 주변 지역 오염 문제까지 겹쳐서 정말 큰 사회적 비용을 치렀던 기억이 나네요.
맞습니다. 그런 특수화물 사고는 피해 복구 비용까지 생각하면 정말 천문학적으로 늘어날 수 있죠. 두 번째 영향은요, 물류 지연으로 인한 연쇄적인 피해입니다. 대형 화물차 사고 하나가 주요 간선도로를 몇 시간, 심하면 뭐 하루 종일 마비시키는 경우를 뉴스에서 아마 종종 보셨을 겁니다.
네, 그렇죠. 특히 터널 안이나 다리 위에서 사고가 나면 정말 대책이 없더라고요. 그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순천 완주 고속도로 삼 회 이 터널 사고도 정말 끔찍했었죠.
네, 그 사고로 다섯 분이 돌아가시고 마흔세 분이 다치는 그런 인명피해도 엄청 컸지만 그 사고 수습하고 차량 정체 때문에 그날 하루 동안 해당 구간의 물류는 사실상 완전히 멈춰섰다고 봐야 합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한두 건 배송이 늦어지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공장에서는 원자재가 제때 안 들어와서 생산 라인이 멈추고, 항만에서는 수출할 물건을 실어 나르지 못하고, 소비자들은 주문한 상품을 제때 받지 못하는 식으로요. 국가 물류망 전체에 걸쳐서 연쇄적인 지연과 그로 인한 추가 비용을 발생시키는 겁니다. 마치 뭐랄까 혈관 하나가 딱 막히면 몸 전체가 마비되는 것과 좀 비슷한 이치죠.
그렇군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영향으로는 기업 이미지와 신뢰도 손상을 꼽고 있네요. 요즘 특히 이에스지 경영이 중요하다고들 하는데 이 부분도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에스지 잘 아시겠지만 환경, environment, 사회, 소셜, 지배구조의 약자인데요. 기업이 얼마나 친환경적이고 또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투명하게 운영되는지를 평가하는 기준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바로 사회, 소셜 부문에 이 교통안전 그리고 작업장 안전 같은 항목이 포함됩니다.
음, 그러니까 안전사고가 자주 나는 물류기업은 이에스지 평가에서 좀 낮은 점수를 받게 되고 이게 결국 기업 경영의 실질적인 불이익으로 이어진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과거에는 안전을 그냥 비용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었지만 이제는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투자자들은 이에스지 점수가 낮은 기업에는 투자를 좀 꺼리고요. 대형 화주들도 거래처를 선정할 때 안전관리 수준을 아주 중요한 기준으로 삼습니다.
즉, 안전관리 실패는 단순히 사고 처리 비용을 넘어서 기업의 평판 하락, 고객 이탈, 투자 유치 어려움 등으로 이어져서 기업의 어떤 지속 가능성 자체를 위협하는 중대한 리스크가 된 것입니다.
결국 사고라는 게 인명피해, 경제적 손실, 물류망 마비, 그리고 기업 가치 하락까지 정말 연쇄적으로 일으키는 심각한 문제군요. 그렇다면 근본적으로 이런 사고들이 왜 이렇게 자주 발생하는 걸까요? 자료에서는 여러 원인을 지적하지만 특히 운전자 부족 문제를 핵심 원인 중 하나로 꼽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 물류 현장은 뭐 만성적인 운전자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젊은 층은 이게 좀 힘들고 위험하다는 인식 때문에 화물 운송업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고요. 기존 운전자분들은 계속 고령화되고 있죠. 이 운전자 부족 문제가 사고 발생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이천십구 년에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원인을 분석한 자료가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큰 원인이 주시태만 사십오 점 일 퍼센트였고요. 그 다음이 졸음운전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과속 팔 점 팔 퍼센트 순서였습니다.
주시태만과 졸음운전, 이 두 가지만 합쳐도 사고 원인의 칠십칠 퍼센트나 차지한다는 거네요. 거의 대부분이라고 봐도 될 정도인데요. 근데 이 운전자 부족하고 졸음운전이나 주시태만이 어떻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건가요?
그게 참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운전자가 부족하니까요. 남아있는 운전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과도한 운행 부담이 쏠릴 수밖에 없어요. 정해진 시간 안에 배송을 마쳐야 한다는 그런 압박 속에서 충분한 휴식 없이 장시간 운전대를 잡는 경우가 많아지는 거죠. 당연히 이게 만성적인 피로 누적으로 이어지고요. 이는 결국 졸음운전이나 순간적인 부주의, 즉 주시태만으로 이어질 확률을 급격히 높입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악순환의 구조네요. 사람이 부족하니까 있는 사람이 더 힘들게 일하고 그러다 보니 사고 위험은 더 커지고.
맞습니다. 게다가 운전자 부족을 좀 메우기 위해서 신규 운전자를 급하게 현장에 투입하는 과정에서 충분한 교육이나 현장 적응 훈련이 부족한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베테랑 운전자에게 도제식으로 배우는 경우가 많은데 이마저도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 안전운전 노하우나 어떤 위험 상황 대처 능력이 좀 부족한 상태로 운행에 나설 수도 있는 거죠. 또 하나 간과할 수 없는 것이 운전자 고령화 문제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화물차 운전자의 평균 연령이 만 오십사 세에 달한다고 합니다. 물론 경험이 풍부하다는 장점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연령이 높아지면 신체적인 반응 속도가 좀 느려지거나 야간 시력이 저하되는 등 안전운전에 불리한 측면도 고려해야 하거든요.
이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서로 맞물려서 사고 위험을 계속 높이는 구조가 음, 좀 고착화되고 있는 셈입니다.
구조적인 문제가 정말 심각하군요. 이런 상황에서 사고가 계속 발생하면 당연히 보험료 부담도 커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 부분은 좀 어떻습니까?
네. 보험료 문제는 현장의 운전자분들에게 정말 아주 직접적이고 큰 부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영업용 화물차의 자동차 종합보험료는 전년 대비 평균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사고 이력이 있거나 뭐 위험물 운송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상승폭이 더 커질 수도 있고요. 특히 이제 막 운전을 시작하시는 이십 대 젊은 운전자분들의 경우 유상운송 특약에 포함된 종합보험료가 연간 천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연간 천만 원이면 와, 정말 엄청난 금액인데요. 운송에서 버는 수입에서 보험료를 빼고 나면 진짜 남는 게 별로 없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바로 그 점이 문제입니다. 비용 부담이 너무 크다 보니까 많은 개인 화물차주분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법에서 강제하는 최소한의 보험, 그러니까 대인배상 원, 책임보험이죠. 그리고 대물배상, 보통 이천만 원 한도인데 딱 여기까지만 가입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자기 차량 손해, 즉 자차나 자기 신체 손해, 자손이나 자상이라고 하죠. 이런 건 물론이고 대인배상 투 무한이나 대물배상 한도를 높이는 것도 다 포기하시는 거죠.
그렇게 되면 만약에 정말 큰 사고라도 났을 때는 정말 큰일 나겠는데요?
네, 안타깝게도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형 사고가 발생하면 피해자에 대한 배상은 턱없이 부족하고 본인의 차량 수리비나 치료비는 고스란히 본인 부담이 되는 거죠. 결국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게 되고 개인 파산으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들이 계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보험료 조금 아끼려다가 삶 자체가 무너지는 그런 위험에 노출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상업보험 대신에 화물공제조합에 가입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운송사업자들이 조합을 이루어서 운영하는 일종의 상호부조 성격의 보험입니다. 일반 보험사보다는 보험료가 좀 저렴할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사고율이 높다 보니 조합의 재정 부담이 커져서 결국 조합원들의 분담금, 즉 보험료 할증 부담은 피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또 새로운 의무보험도 생겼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올해부터는 적재 중량이 오 톤 이상이거나 총 중량이 십 톤 이상인 특정 화물차, 예를 들면 특수자동차나 위험물 운송 차량 같은 경우인데요. 이런 차량에 대해서는 적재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운송 중인 화물 때문에 발생하는 제삼자의 피해를 보상하기 위한 보험인데요. 가입 대상 차주분들에게는 또 다른 비용 부담이 추가된 셈이죠.
만약 이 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최대 오십만 원의 과태료는 물론이고 정부에서 지원하는 유가보조금 지급이 중단되거나 환수될 수도 있어서 차주분들의 부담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와, 정말 첩첩산중이네요. 사고 위험도 높은데 보험료 부담까지 계속 커지고 있으니 이런 총체적인 위기 상황 속에서 물류업계나 관련 기관들은 어떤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나요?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을 텐데요.
네, 당연히 여러 방면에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기술적인 접근 그리고 제도적 환경적 개선 노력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첨단 안전기술 에이디에이에스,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s의 도입 확대입니다.
에이디에이에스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들을 말하는 건가요?
예를 들면 그 전방 차량과의 거리가 갑자기 가까워지면 경고를 보내거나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는 자동 긴급 제동 장치 에이비에스, 또 운전자가 졸음운전을 하거나 전방 주시를 좀 게을리할 때 경고음을 울리는 운전자 주의 경고 디에스더블유, 방야 지시등 안 켜고 차선을 이탈하면 알려주는 차선 이탈 경고 장치 엘디더블유에스 같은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정부에서도 이런 장치들의 장착을 지원하거나 의무화하는 정책을 계속 펴고 있고요.
아, 기술의 힘을 빌려서 사고 위험 자체를 좀 줄이려는 노력이군요. 하지만 앞서 이야기 나눴듯이 근본 원인 중 하나가 운전자들의 과로나 열악한 근무 환경인데 기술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네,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기술 도입과 함께 운전자 처우 개선 노력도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화물차 안전운임제, 지금은 표준운임제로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만 이런 제도는 운전자에게 적정한 운송료를 보장해서 과속이나 과적, 또 장시간 운전의 유인을 좀 줄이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고속도로 휴게소에 화물차 운전자분들을 위한 샤워 시설이나 수면 공간 같은 휴게 시설을 확충하고 운전자들의 근무 시간을 법적으로 제한하고 충분한 휴식 시간을 보장하려는 제도적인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임금 수준을 좀 현실화해야 한다는 논의도 꾸준히 있고요.
결국 사람에 대한 투자, 즉 근무 환경 개선이 함께 가야 실효성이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또 다른 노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디지털 운행 기록계 디티지, digital tachograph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디티지는 차량의 속도, 알피엠, 브레이크 사용 여부, 운행 시간 및 거리 등 아주 상세한 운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기록하는 장치인데요.
아, 그 비행기의 블랙박스 같은 그런 건가요?
네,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분석하면 운전자 개개인의 운전 습관, 예를 들어서 뭐 급가속을 자주 한다든지 급감속을 한다든지 과속 경향이 있다든지 하는 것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물류회사에서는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위험 운전 습관을 가진 운전자에게 맞춤형 안전교육을 제공하거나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위험 상황 발생 시에 즉각 개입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기도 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좀 더 과학적인 안전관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최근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 활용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던데요.
교통 상황 정보, 과거 사고 데이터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요. 특정 시간, 특정 구간의 사고 위험도를 예측하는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 개발이 아주 활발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런 예측 정보를 바탕으로 운전자에게 최적의 안전운행 경로를 추천하거나 위험 구간에 진입하기 전에 미리 경고를 보내는 등 선제적으로 사고를 예방하는 통합 안전관리 플랫폼 구축, 즉 스마트 물류 시스템으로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기술, 제도 개선, 데이터 활용, 에이아이 예측까지 정말 다각적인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군요.
네. 그런데 저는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런 여러 노력들 밑바탕에 깔려있는 인식의 전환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안전을 그저 비용으로만 간주하고 어떻게든 줄여야 할 대상으로 여기는 경향이 좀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안전 확보가 단순히 비용 지출이 아니라 기업의 생산성 향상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앞서 언급했던 이에스지 경영이 중요해지면서 안전관리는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생존과 직결된 핵심 과제로 자리 잡게 된 것이죠.
오늘 이야기를 쭉 나눠보니까요. 연간 십이조 칠천억 원이라는 숫자가 단순히 그냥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안전망, 또 물류 시스템의 효율성, 기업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무엇보다 도로 위 모든 사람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절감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첨단 안전기술의 도입이나 운전자 처우 개선을 위한 노력, 또 데이터 기반의 시스템 구축 같은 긍정적인 변화들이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심각한 운전자 부족 문제, 그로 인한 과로와 고령화, 그리고 만만치 않은 비용 부담 같은 해결해야 할 구조적인 과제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안전을 비용이 아닌 투자로 바라보는 인식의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점이 참 희망적이지만 아직 갈 길은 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습니다. 안전은 정말 단 한순간의 방심으로도 무너질 수 있고 그 피해는 너무나 막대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겠죠. 물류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인 것 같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첨단 기술 도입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운전자 부족 문제, 열악한 근무 환경, 또 비용 부담 같은 아주 깊은 구조적인 문제들이 얽혀 있습니다. 과연 이 사고와 손실의 악순환 고리를 근본적으로 끊어내고 도로 위 우리 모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이런 기술적인 해결책을 넘어서 우리 사회와 산업 전반에는 어떤 더 근본적인 시스템의 변화 혹은 인식의 전환이 필요할까요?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